시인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지금 이 말에서 보면 그가 지켜주소서 그리고 또 피하나이다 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죠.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았을 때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이 시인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을까 추측할 수가 있어요. 매우 위태로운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을 것이다. 고난 중에 쓰여 있을, 어, 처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시를 다윗이 어떠한 상황에서 썼느냐? 정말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시를 썼을까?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시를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 절대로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고난 중에 있었다라는 거죠. 위태로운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때 이 시를 썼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요, 고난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죠. 왜 이런 상황이 놓이게 되었는가? 어떻게 하다가 내가 지금 이러한 처지가 되었지? 그러면서 자신의 그런 과거를 후회하기도 하고 자신을 비난하기도 하고 이런 상황에 처해지게 된 그런 것에 대해서 매우 절망적이고 비관적인 모습을 갖게 되기 때문에 원망한다든지 누군가에게 이것을 책임 전가를 하려고 하죠. 뭐 그런 상황에서 기도가 나오지는 않겠죠. 그러나 정말 기도가 나온다고 한다면 그 기도는 단순하겠죠. 나를 살려주세요 라는 그런 기도를 할 거예요. 나를 살려주세요. 내가 지금 죽게 되었나이다. 나 좀 살려주세요. 눈물을 흘려가면서 아마 그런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일 절을 제외한 나머지 절, 즉 이 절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 십일 절까지의 모습을 보면 전혀 그러한 어떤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 시인이 고난에 처해 있을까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이 절부터 우리가 쭉 읽어봤지만 계속해서 하는 말은 어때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의 복이 되신다라고 고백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러한 성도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얻는 즐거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업에 대한 아름다움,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요동하지 않는다. 어떤 이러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서 음, 지금 이 시가 지금 고난 중에서 지은, 지은 시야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일 절만 제외한다면. 그럼 역으로 일 절을 포함해서 보면은요, 이 시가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 그런 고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모든 시편에서, 아니 모든 시의 구절에서 너무 평안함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고난 중에 이러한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시인은 고난 중에 이러한 시를 쓸 수가 있을까? 묵상하면서 저는 이 시편에서 저는 그 비결을 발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어디서 보냐면 일 절과 이 절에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다윗은 그런 고난 가운데에서도 전혀 고난 가운데 서 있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냐는 거죠. 전혀 그 마음 가운데 그런 것이 없다면 이러한 시가 나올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건 무엇일까? 첫 번째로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예요? 지금의 상황이 어렵지만 그러나 이 상황에서 내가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지금 그렇게 고백하는 거 아니겠어요? 첫 번째 비결이 뭐였냐면 이 시인은 주님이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안전한 피난처라고 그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주님께만 나아가면 상황이 어떠하든지 모든 것이 다 변하여 복이 될 수 있다라고 그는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그는 주님께 피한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도는 항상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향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오십오 장에서 그렇게 말하죠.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야훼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리, 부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놀랍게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의로운 자, 정말 믿음이 신실한 자, 그러한 자가 하나님을 찾는 건 당연한 것인데 오늘 여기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러한 사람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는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자는 의인뿐만 아니라 악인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의인도 당연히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이지만 악한 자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를 용서하시고 그 품에 안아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라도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로 삼는 자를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누가 의인이면 누가 악인이겠어요? 우리는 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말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매우 위험한 곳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지금은 뉴스가 발전돼서 발달돼서 많은 그런 소식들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접하기 때문에 과거보다도 더 험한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되기 쉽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과거에도 매우 위험한 그런 세상이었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전쟁이 있었고 지금도 전쟁이 있었어요. 과거에도 죄악이 있었다면 지금도 죄악이 있었어요. 과거의 죄악이 얼마나 컸느냐? 하나님께서 참다 못해 홍수를 일으켜서 멸할 정도로 과거가 악했다라는 걸 보면 과거나 지금이나 악은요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너무 많은 소식을 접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 세상이 옛날보다 더 무섭고 죄악이 가득한 것 아니냐라고 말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겠어요. 그 인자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과거거나 현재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위험하다. 험한 세상이다. 그러면 세상이 위험한 것은 무엇 때문이겠어요? 우리가 보통 동물의 왕국이라는 그런 프로그램 같은 걸 이렇게 보면 거기에는 어떠한 논리가 지배되고 있습니까? 힘의 논리가 지배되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약육강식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약한 자는 먹히는 것이고 강한 자가 먹는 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최상위권에 있는 그런 동물로부터 시작해서 최약자까지 이렇게 쭉 구분을 해낸단 말이죠. 그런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사자가 사슴을 먹는다? 어, 이건 맞아요. 근데 여러분 가끔 보면은 희한한 게 있습니다. 사자가 사슴을 잡으려고 하다가 사슴의 뿔에 찔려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때는 사자가 센 거예요? 사슴이 센 거예요? 사슴이 세다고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 사자가 죽었으니까. 근데 정말 그러냐라는 거예요. 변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는 어떠한 것을 딱 규정해 놓고 이게 이것보다는 세, 저것이 이것보다는 세라고 이렇게 말하면 사실 그런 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의 상황에 따라서 약한 것이 강한 자를 이길 수도 있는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말 그대로예요. 어느 순간에 닥쳤을 때 힘이 있는 것이 힘이 없는 것을 이기게 되는 거예요. 그게 사자가 사슴만을 죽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슴도 사자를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것이 힘을 얻느냐에 따라서 누구라도 약자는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라도. 여러분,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왕이 강합니까? 맞죠. 그러나 어떤 역사를 보면 왕이 백성들에 의해서 쫓겨나는 경우를 우리는 보게 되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왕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순간에 백성들이 더 힘이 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저 사람은 이럴 것이야, 저 사람은 이럴 것이야 우리가 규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강해 보이는 사람도 때로는 약할 수가 있고 약해 보이는 사람도 때로 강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아, 저 사람은 약해 보여. 저 사람은 강해 보여. 또 저 사람은 선해 보여. 저 사람은 악해 보여. 이거는 그냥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 우리가 보이는 그것이 정말 다 그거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약해 보인다고 해서 다 약한 것이 아니고 강해 보인다고 해서 다 강한 것이 아니듯이 선해 보인다고 해서 다 선한 것이 아니고 악해 보인다고 해서 다 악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선한 사람이 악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뉴스를 보면 어떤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대요. 근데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얼굴을 자세히 보십시오. 악해 보이던가요? 물론 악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은요, 저 사람이 그런 일을 저지를 사람으로 보여? 아니거든요. 근데 전혀 아닌 것 같은 사람이 그런 일을 저질렀을 때 우리는 놀라는 거죠. 대부분의 많은 사건, 사고를 일으켰을 때 그런 범죄자들의 얼굴을 보면 정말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 오히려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쩌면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이 사실은 대단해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알 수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요, 누가 우위에 있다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뭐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또 권세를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뭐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든지 그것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철옹성 같은 그러한 그 궁궐에 왜 담을, 담벼락을 높이 쌓아서 그래서 그 위에다가 집을 그냥 몇 겹으로 쌓고 그리고 이중 삼중으로 보안 시설을 설치를 하더라도 그것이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물질이, 지식이, 아니면 명예가, 권세가, 사람이 그것이 나의 배경이 된다, 나의 힘이 된다, 나를 지켜준다? 절대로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세자도 무너질 수 있고, 물론 당연히 힘이 없는 자는 더욱 무너질 수 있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안전지대에 거할 데가 없다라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 진짜 안전지대는 어디냐? 진짜 피난처는 어디냐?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말대로 진짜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은 물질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은 힘 있는 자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이, 지금 우리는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만 정말 피하고 싶은 아주 괴로운 그런 순간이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디로 나아갔더라? 동굴로 피하였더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사람에게 피하였더라 말하지 않아요. 성뒤로 피하였더라, 방패 뒤로 피하였더라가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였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요, 목동 시절에 그는 어린 소년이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성경을 보면은요, 그는 어땠다고 말하고 있냐면 사자와 양의 발톱에서 양떼를 건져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또 블레셋과의 싸움에서는 그 어린 소년이 삼 미터에 가까운 전쟁에서 정말 오랜 동안 싸움에 익숙했던 그런 장수였던 골리앗을 이겨버렸어요. 그걸로만 따지면 얼마나 용사입니까? 하지만 다윗 자체만을 보면은요, 사실은 연약한 자예요. 그런 그가 그렇게 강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요, 정말 이렇게 위태로운 순간, 오늘 이 시편을 쓸 정도로 그가 막다른 골목에 처해 있는 이 순간 그는 정말 헤쳐나갈 길이 없다고 느꼈지만, 그러나 그 많은 길 가운데에서도 오직 그는 한 가지 길을 발견했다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라는 길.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틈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왜? 예수께서 나의 생명이 되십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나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 자는요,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 거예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 거예요. 거꾸로 팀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엘리사가 아람 군대에서 포위됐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를 구원하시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아람 군대가 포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지금 상당히 곤란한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런 세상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비밀은 어디에 있느냐? 이 절에 있어요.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야훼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자, 비밀이 뭐였어요? 주님이, 즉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분이 나의 복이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신다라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이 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도나이라고 말하는데, 이 아도나이에는 어떤 뜻이냐면 통치자 그리고 주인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나의 통치자가 되시는 거예요. 나를 다스리시는 자, 즉 왕이 되신다는 말이에요. 주권자가 되신다는 말이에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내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는 것이죠. 내가 야훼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여러분의 주로 삼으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실 때 나에게 그것이 큰 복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이죠. 다윗은 말하잖아요. 주바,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시오니 주밖에 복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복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때 어떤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냐면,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그 사람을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공부를 하는 그런 학자들에게는 어떤 것을 발견하고 무언가 학위를 받고 그랬을 때, 야, 저 사람 정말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이 잘 될 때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것이고, 힘 있는 사람은, 뭐 운동하는 사람은 그 운동에서 그 경기에서 승리했을 때, 야, 저 사람은 정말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고, 뭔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 다윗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나의 복이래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는 진정으로 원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밖에 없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정말 원하는 것, 정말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어야 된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냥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만이 우리의 전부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가장 소중한 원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복이다. 하나님이 나의 복이다. 그 외에는 복이 없다. 그것을 온전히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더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성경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꿈 가운데 나타나시잖아요. 나타나셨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하죠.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랬을 때 솔로몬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저는 어린, 다시 말하면 어리석은 그런 백성이오니 하나님, 나에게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그랬어요. 잘 심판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재판관으로서 그들의 모든 가부간의 그런 재판의 문제들을 내가 잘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올바르게 인도해 갈 수 있는 그러한 왕이 되게 해주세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나를 위한 지혜가 아니죠. 누구를 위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백성들을 잘 다스려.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가 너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너가 이것을 구하였으니 내가 너가 구하지 아니하였던 부와 명예와 수도 더하여 주겠다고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성경에도 보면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부어주실 하나님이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의 주라고 생각하고 오직 주님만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있어서 정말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여기서 우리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아, 그렇구나. 정말 내가 필요한 것이 이것이지만 그러나 정말 내가 나의 하나님을 내가 나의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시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그러한 소망이 될 때 이런 것도 채워주시는구나라고 깨닫는다면 일부러라도 하나님이 나의 가장 소중한 주인이 되십니다라고 정말 주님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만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시면서도 그것을 위해서 더하여서 우리에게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다 더하여 주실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록 내가 처한 상황이 고달프고 힘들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정말 복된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는 십칠 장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로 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무릇 야훼를 의지하며 야훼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을 더하여 주셨는지를 우리는 그 다음 편에 쭉쭉쭉 나와 있잖아요. 오 절에 보니까 야훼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는 자니이다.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나의 유산이 되어 주신대요. 그리고 나의 미래를 책임져 주신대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유산이 되어 주시고 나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더라. 사실 우리는 우리의 앞길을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앞날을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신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떠한 보험도 이렇게 행하진 않아요. 우리가 보험을 들어도 그 보험에 우리가 어떠한 조건을 걸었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저마다 다 다르잖아요. 우리가 얼만큼을 우리가 보험금을 부었느냐, 또 얼마나 우리가 많이 부었느냐에 따라서 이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혜택이 다 다르단 말이죠. 그리고 또 그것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해야만 혜택이 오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우리는 붙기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어떠시냐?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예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시고 책임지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정 우리의 지금 현재 놓여있는 그 삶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지혜로워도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이루어지던가요? 그렇지 않죠. 사실 우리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계획했다고 할지라도 때로는 그 계획대로 안 돼서 낭패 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삶에는 변수가 많이 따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혹시라도 이렇게 계획을 세웠을 때 요것이 틀렸을 때에는 그 다음 계획, 우리가 보통 A 플랜 또 B 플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뭐 C 플랜, D 플랜, E 플랜까지 이렇게 여러 개의 계획을 세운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다 내 뜻대로 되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내 인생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아무리 우리가 노력해도 안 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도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께서 나의 앞길을 책임져 주신다. 그러면 현재 놓여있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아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